Pastor 쿡, 저는 쿡쌤입니다. 자, 우리가 계속해서 지금 문법 및 문장 구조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문장 구조는 이제 structure인데, 음, 이거는 뭐 독해할 때도 중요하지만 문, 문법 문제 풀 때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어, 이 문법 강의할 때는 해석을 전부 다 안 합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이것을 제가 독해, reading 연습할 때 이미 제가 꼼꼼하게 다 해주기 때문에 어, 시간 낭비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다 하지 않습니다. 답이 나오면 해석이 딱 멈춥니다. 나머지는 어, 독해 강의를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어, 독해를 어, 이 문장을 보고 이 문장을 보고 여러분이 영작할 정도로 해석이 열려면 모든 문법 문제를 너무나 쉽게 재밌게 풀 수가 있는데, 단순히 문법 찾아내는 기계처럼 틀린 것만 잡아내려고 하면 그거는 진짜 기계식이 되고 영어 공부에는 아무런 도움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럼 일 번, 일 번서부터 해보겠습니다. Be strong and courageous, for you are the one who will lead these people to possess. 이렇게 가는데 be, 어, 또 나왔네. Be, 되어라, 되어라. Strongly, 아, 답이 벌써 나오네요. Be strong이죠. 무슨 말이냐면, 자, 비동사 다음에는 어, 명사나 형용사밖에 나올 수가 없습니다. 절대로 부사는 절대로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비동사다 명사나 형용사죠. 오케이? 자, 이걸 전문용어로 보어랍니다. 보어가 되는 거는 명사나 형용사가 되고 부사는 보어가 될 수 없죠 하는 얘기죠. 그러면 be strong, 강해라, 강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때, 자, 강하라, 담대하라, 강하라, 마음을 강하게 먹어라 이런 얘기 답이 strongly가 아니라 strongly ly를 빼야 돼요. 그리고 and courageous, 용기를 내라, 어? 대담하라 이런 말이야. 강하고 대담하라. 직역을 하면 진짜 강하고 대담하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be strong이 답이 된 거야. 부사가 오면 안 된다. 그래서 보세요. 그래서 and가 이제 순접 연결. 여기가 형용사니까 여기도 형용사가 오니까 courageous. 아니면은 여기가 형용사면 and가 연결되면 당연히 여기도 형용사가 오는 거죠. 어? 수학처럼. 그래서 courageous, courageous.
그래서 일 번을 해결했습니다. 이 번입니다. Be careful to obey all the instructions Moses gave you. Do not 뭐냐? Be careful. 자, 조심해라. 그리고 또 나오네. 그리고 순종해라. 모든 그 instruction은 교훈이죠. 교훈 또는 가르침. 교훈도 돼. 교훈. 자, 원래 instructions는 어, 여러분이 어떤 물건을 사면 설명서, 설명서라고 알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instructions라면 뭐 물건을 사죠. 뭐 핸드폰 이런 거 사면 스마트폰이나 하면 instructions, 이게 영어로 또 설명서도 된다. 이것은 교훈이죠. 어떤 교훈이죠? Moses, 모세가 주었던 던 너에게. 여기 항상 얘기하면 명사 다음에 갑자기 주어 동사가 나, 여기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빠진 거예요. that, that이. 그래서 동사 부분을 는 던, 는 던 하면 되죠. 모세가 주었던 너에게. 아, 해서 끝. 그러니까 do not 명령문이죠. 하지 마라, 하지 마라. 뭐 하지 마라? Deviate. 그러니까 부정 명령문은요, 동사 원형 앞에 don't만 쓰면 돼. don't, don't, don't. 줄여서 don't 동사 원형인가 하지 마라. Deviate는 벗어나다, 벗어나다, 어, 탈선하다, 벗어나다. 벗어나지 마라. 부터, 부터. 그것들로부터. 그것이 뭐요? Instruction, 대명사를 받는 거죠. 그래서 영어는요, 대명사가 발달한 나라예요. 그러니까 영어는 반드시 앞에서 명사를 써줬으면 뒤에는 대명사를 써야 되는 언어입니다. 자, 끝났어요, 이제. 자, 다시 한번. 하지 마라, 벗어나지 마라, 모든 가르침에서. 그리고죠. 그리고 봐. 영어에서는 이렇게 동사 원형이 나왔는데 콤마 찍고 동사 이렇게 나올 수가 없어요. and가 아닌 이상은. 그냥 여기가 뭐가 돼요? 그리고 turn이죠. Turn이죠. Turning. T U R N I N G. Turning이죠. Turning. 그리고 그래서 ing가 붙어요. ing. Turning. 자, 그리고 어, 돌지 마라. 돌리지 마라. 돌리지. 고개를 돌리지 말라는 얘기야. Turn은 방향을 틀지 말라는 거예요. 어느 쪽으로? Either A 또는 B죠. 자, 이거 잘 나와요. Either A or B예요. Either A or B. A 또는 B. 자, both 어, both A and B는 A, A, B 둘 다요. Either A 또한 or. 이 접속사 잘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돌리지 마라. To the right, 오른쪽이나 또는 왼쪽, to the left. 다시 한번 to the right.
근데 명사가 된 거 the right, 오, 오른쪽 또는 to the left, 왼쪽으로. 그죠? 여러분이 좌우에 좌우에 치우치지 말라는 표현을 영어로는 turning to the right over to the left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답이 turning이 돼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좌로나 우로나 할 때는 이제 여러분 되게 쉽죠? 이거 영어, 영어로 고치려면 되게 어려웠는데 이제, 이제 알았어요. Turning to the right, to the left 이거예요. 아시겠죠? 자, 또는 또는 아니, then 그러면 그리고 나서는 그리고 자, then 이제 그리고 나면요. 이제 and가 그리고 나면 그리고 나면 you will be 너는 될 것이다. Succeed. 자, 이게 매우 중요합니다. 이게 동사다뇨. 너는 될 것 동사인데 동사가 또 왔어. 영어에서는 이렇게 동사가 왔는데 바로 동사가 나올 수 없다니까요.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보니까 be동사, 근데 중요한 건 be동사 다음에는 아까 여기서 배웠죠. be동사 다음에는 명사나 형용사만 올 수 있으니까 동사 이 동사를 뭐로 고쳐줘야 돼요? 형용사로 고치면 되죠. 그러니까 그러면 너희는 될 것이다. 성공적이죠. 그 답이 successful. Successful. 그래서 successful이 돼요. Successful. 성공적으로 될 것이다. 이런 얘기죠. 어디서? In everything. 모든 곳에서 이러면 그 다음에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오니까 여기 대시 빠진 거 that. 관계대명사 that이 곧 너가 하는. 아셨죠? 그래서 succeed가 형용사인 successful이 돼야 되고 아니면은 아니면 차라리 여기 be동사를 없애버리면 돼요. You will succeed in 이렇게 되면 anything 이렇게. 오히려 또 be동사를 없애버리면 답이 되는데 여기서는 파란색만 고치라니까 successful이 됩니다. 그죠? 자, 이러니까 뭐 문법이 깔끔하게 풀리죠. 여러분들 이거 복습을 보면서 또 우리 해설서를 보면서 열심히 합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독해만 되면 모든 게 열린다는 겁니다. 다음 강의에서 만나겠습니다.